기탄잘리, 신께 드리는 노래. 라빈드라나트 타고르. 이십오. 깊은 밤의 기도문. 쉼이 필요한 이 밤, 님께 나를 맡기오니 뒤척이지 않고 편히 잠들게 해 주세요. 미처 준비하지 못한 내 고단한 영혼이 초라하게 님 향해 경배하지 않도록, 낮 동안의 피로에 지친 두 눈에 밤의 장막이 드려올지라도 다음날 신선한 기쁨으로 눈 뜰 수 있도록 늘 새롭게 하시는 님.